시야 차단.
아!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하! 아깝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<laughs> 다 저기야?
칼은 내 거라고.
어호.
B에서 적 발견.
싹 쓸어주지.
하나는 됐고. 시야 차단. 잘자. 적을 세웠어. 중앙에서 적 발견. 스파이크 설치. 치유해줄게.
아, 아, 뒤에 뒤에.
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처치.
올라온다 올라온다. 오호호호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아직 죽기엔 이르지.
잘 가. 중앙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고르시지. 죽음조차도 날 막지 못할.
예. <laughs> 끝까지 가면 이 킬은 한다.
아직 안 끝났다고.
뇌진탕이다. 터진다.
시야 차단. 중앙에서 적 발견. 저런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채워볼까? 여기 치우라고. 중앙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책임지 보여주마.
네 상대는 나.
B에서 적들 발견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, 이걸 못 따.
수비팀 승리.
이걸 못 따네.
수류탄!
A 많아요. A 셋.
A 지점 적 발견. 설치 완료.
많이 긁어놨어.
B로 밀게.
시야를 훔쳐주지. 장치 준비 완료.
드론 배치 중. 한 명 제압.
대장전 중.
여기 스파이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지.
나이스.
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을 뿐.
궁극기 준비 완료.
천천히 해도 돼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지점 스파이크 발.
오면 팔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뭔 보이지 이게?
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 받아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무.
다수 처치.
레이나님 조금 더 빨리 가도 될 것 같아요.
뛰어도 될 듯?
나무 하나.
수류탄 발사.
나이스.
오.
와, 난 진짜 에임.
난 너무 무서워.
나좀 껌들어.
잘 가.
십 초 남았습니다.
폭탄 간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저리 꺼져.
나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쉽네.
야, 일렬로 서 있어서 꼬칭이 되는 줄 알았어.
찾아야 재밌는데.
그림자 소환.
가서 잡아.
나 드론 있어.
드론 배치 중. 한 명 제압.
긴장 풀라니까.
실례하지.
아,
그림자가 간다. 완벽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사이퍼 오십오.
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날 몰아세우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목표 위치 확인 중. 드론이 파괴됐어.
아,
계단 계단. 아, 아이스 백사. 아이고. 깨꼬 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깝겠군.
따로
오호호. 야, 우리 팀 잘하네.
저놈들 표정 봤어?
이거 헤븐 지켜드림.
간다. 받아라.
헤븐 오멘, 헤븐 오멘. 파라 쓰는 거 조심.
네 상대는 나.
아이고.
스파이크 확보. 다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단 설해.
재장전 중.
나이스.
나이스.
수류탄!
드론 드론 드론.
드론 배치 중.
레이즈님 이거 공포 먹고 들어갑시다.
이번 해야 돼. 폭포. 폭포에서 뭐 필드 꺼지면
궁극기 준비 완료.
장전 중.
가는 게 나을 듯.
폭탄 로봇 출동.
지금 가면 돼. 이게
파티를 열어볼까?
우리 사이트 오멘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아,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돌려도 돼요?
재장전 중.
얘네 다 사이팀, 다 사이트.
이거 돌려줘야 돼요. 이거 오멘님 떨어지니까 돌려줘야 돼요. 제트 왔어요.
아, 잠깐.
빨리 가야 돼요.
모든 미사일 발사.
아이, 궁도 궁도.
이걸로 끝이다.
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 폭발물 전개.
오호.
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
헤오맨.
헤븐 아이스 있겠다, 비헤븐.
하나는 잡았고. 폭탄 간다. 폭탄 받아라. 스파이크 설치.
망쳐.
그거야?
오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도, 나도, 어.
나이스 제제.
수고했어요.
어이, 백팔.
공격팀 승리.
바이, 바이. 아, 에리.